네, 안녕하세요. 지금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11월 24일 금요일이고요. 네, 비움갤러리는 Art Alliance 전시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디아트 파리 기획으로 5개의 갤러리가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네, 그 5개 갤러리가 어떻게 되는지는 이제 게시판이나 전시 홍보글을 보시면 아실 수가 있고요. 비움갤러리는 14일 시작, 28일 화요일 마칩니다. 이 전시는 필동 비움갤러리에서 하는 마지막 전시이기 때문에 28일 마무리 파티를 합니다. 오후 5시부터 와인 파티를 시작할 것이고요. 이때 이날 오셔도 좋고요. 이전에 저희 이제 마지막 모습을, 비움갤러리의 마지막 모습을 보시려면은 28일 전에 오시면은 좋겠습니다. 오늘은 좀 어제보다 많이 추워가지고 좀 외부에 좀 다니면서 좀 불편하긴 했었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전한 이후에 첫 전시는 12월 5일부터 시작하는 이열 작가님의 개인전입니다. 네, 12월 5일부터 시작하고 시작하는 날 오후 6시에 이열 작가님의 오프닝과 와인 파티를 진행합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선물전, 새해 선물전이 있고요. 작가 공모는 11월 30일 날 마감합니다. 공모하고자 하는 작가님들은 공모글을 자세히 자세히 보시고 이에 맞게 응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정 작가 규모는 내부 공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은 최대 한 200점 이상 걸 수 있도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이전한 이후에 이열 작가님 개인전 다음으로 하는 단체전, 첫 단체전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작품을 걸면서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려고 합니다. 그 이후로도 계속 단체전이 있는데 이 전시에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사하려는 예장동 비움갤러리의 목공사는 마쳤고 내일부터 페인트 공사가 시작이 됩니다. 네, 내일 페인트 공사가 시작되고 창호 공사도 시작되고 일요일날 진행될 것이고 그 다음으로 전기공사 그리고 인터넷 라인과 보안공사 마무리까지 다 진행이 됩니다.
다음 주 중으로는 다 마무리해서 저희 짐도 글로 많이 가져가게 되고 그렇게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전시장의 규모는 지금보다 좀 줄어들기는 하지만은 밖으로 좀 더 많이 알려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요. 많이 협조해 주시면, 홍보와 협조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이열 작가님의 전시에 이어지는 전시가 새해 선물전, 페인팅월 비움전, 프린팅월 비움전입니다. 모두 다양한 방식으로 공모전이 진행이 되는데요. 좀 자세한 내용은 수시로 계속 올릴 테니까 보시고 적합한 공모에 전시에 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전시 경험이 많지 않다면은 페인팅월이나 프린팅월 비움전을 추천드리고요. 그 밖에 첫 개인전 작가 공모가 있는데 12월 15일까지 접수 마감하고 면접 작가를 선정한 다음에 그 중에 면접을 마친 후에 5명의 개인전 작가를 선정하려고 합니다. 네, 전시 일정은 2024년 전시 일정 중에 소화를 하려고 합니다. 딱히 전시 날짜를 정해놓고 공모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잘 조절해서 유연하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작년에 올해 진행한 단체전 중에서 2023년 신진작가전에서는 켄신 작가님과 노현희 작가님이 선정이 되었고요. 두 작가님은 8월 뱅크아트 페어에 초대되었었습니다. 개인전도 2024년 중에 계획 중에 있고요. 2023년 프린팅월 비움전에서는 최은영 작가님이 선정이 돼서 10월에 초대 개인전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렇듯 비움갤러리에서 공모전에서 당선된 작가님께, 선정된 작가님께는 특별한 기회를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응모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끔은 작업물이나 아니면은 이제 도록이나 출판하셨으면 출판물이나 또 포트폴리오 가지고 오셔서 의견을 물어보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물어보시는 작가님도 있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그 작가님이 본인의 지금까지 해온 작업에 묶여 있어서 다른 생각을 못 하시고 빠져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을 드려도 좀 더 좋은 기회를 만들거나 더 좋은 주제를 잡을 수 있는데 그렇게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경우에는 좀 더 강력하고 달콤한 말을 해서 좀 변화를 주게 하고 싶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고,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화를 나눠보다가 좀 더 경험이 많으신 분의 작가님을 도움을 받아서 좀 변화와 빠져나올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가능하다면은 제가 알고 있는 중견 작가님들을 소개해 드릴 수도 있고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작가님들끼리 또 코드가 맞아야 되고 어느 정도 마음이 맞아야 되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본인의 지금까지 해온 작업물에 갇혀서 그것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좀 강력하고 달콤한 말로 좀 변화를 가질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사를 준비하면서 많은 것을 버리고 중고로도 내보내고 있는데 주로 당근마켓을 많이 이용합니다. 네. 한번 필요해서 준비했다가 정말 한 번만 쓰고 못 쓰게 되는 경우가 된 물건들도 좀 있습니다. 네. 물건에 갇혀서, 이런 생각에 갇혀서 있는 것과 같지 않을까 좀 걱정도 해보고요. 아무튼 이사를 가게 되면은 더 큰 짐을 만들지 않도록 노력하고 또 기존에 있는 짐도 많이 줄여서 가려고 합니다. 알고는 있고 이것이 문제가 있다라는 걸 알면서도 좀 실천하기 어려운 거는 오래된 습관이기 때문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사를 준비하면서 많이 반성하고 또 저 또한 좀 변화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Art Alliance 전시는 11월 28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28일 오후 5시에 지금 장소에서의 마지막 마무리 파티를 갖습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오셔서 작품도 보시고, 와인과 다과를 함께 즐기면서 대화도 나눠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리 오시면은 이전할 곳, 그때쯤이면은 어느 정도 공사가 끝났을 것 같은데, 그때 같이 또 방문해보는 그런 시간도 가지면은 좋겠습니다.
지금 라이브 방송은 4개 채널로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좀 좋게 보아주고 계시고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노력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이 오늘 5,200명이 넘었는데요. 1월에 4,000명이었고 7월에 4,500명이었고 10월에 5,000명이 되었는데 지금 오늘 5,200명까지 되었습니다. 좀 더 빠르게 성장하는 방법을 좀 연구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전시 작가님을 의 작가와 작품을 아트시넷에 등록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방문해서 보아주시고요. 네, 뷰스가 많아지다 보면은 또 좋은 결과가 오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비움갤러리는 이제 stevie.com으로 메일을 등록해 주시면은 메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씩 보내고 있는데요. 이 안에는 작품 리스트와 전시 일정도 같이 알려드립니다. 네. 요 앞전 메일에서는 작품 리스트를 이미지로 아예 첨부해서 보내드렸더니 좋은 반응이 있어서 앞으로는 메일에 작품 이미지를 직접 첨부해서 보내는 방법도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비움갤러리는 협업 후원 협찬을 환영하고요. 그 자세한 내용은 오셔서 의논하면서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추운 날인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앞으로 조금 내일도 조금 추울 것 같은데 항상 따뜻하게 다니시면서 건강에 유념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 좋은 하루였기를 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